고흥 나로 우주센터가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 분위기, 그 거기 자체는 좋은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문제였어요.
네.
가는 길이. 우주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깁니까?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맞습니다.
그걸 싣고 가야 되는데 이 도로가 꺾지를 못해요. 이거를. 하여튼 뭐를 좀 만드는 말이에요. 하나하나 좀 제대로 좀 하세요. 이게 다 하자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자, 이홍태 기자입니다. 도민일보 이면입니다.
전라남도가 이천구 년 국내 유일의 발사장인 고흥 나로 우주센터 준공 이후 대한민국 우주산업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했다고 전했습니다. 전남도는 뉴스페이스 시대에 맞춰 글로벌 우주항으로 도약하기 위해 국가산단 등 핵심 인프라 조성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누리호 이 차 발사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차 발사 성공으로 전남의 발사체 특구 위상이 더욱 확고해졌으며 올해 십일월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도의 누리호 사 차 발사가 예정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남도는 고흥 나로 우주센터를 중심으로 우주 발사체 산업 클러스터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정부로부터 발사체 특화지구로 지정받아 경남, 대전과 함께 우주산업 삼각축 체제를 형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것도 좀 말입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이제 국회에서 이제 출입하면서 들었던 얘기인데 이 문제가 또 뭐가 있냐면 이렇습니다.
네.
이게 지금 그 고흥 나로 우주센터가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 분위기, 그 거기 자체는 좋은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문제였어요.
네.
가는 길이.
네.
왜냐면 이게 기존에 있는 그, 어, 일반, 일반 도로들, 기존에 있었던 도로들을 해서 가야 되는데 그 우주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깁니까?
네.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맞습니다.
그걸 싣고 가야 되는데 이걸 뭐 비행기로 날라갖고 가는 것도 아니고 싣고 가야 되는데 이 도로가 꺾지를 못해요, 이거를.
네.
이래가지고 이게 지금 문제가 있다고 지금 막 그 굉장히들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게 해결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를 좀 만드는 말이에요. 하나하나 좀 제대로 좀 하세요. 이게 다 하자 이런 거와 똑같습니다. 아니 그거 몰라요? 우주체 그거 싣고 가려면 그 길이가 엄-, 엄청난데 그거 꺾을 만한 도로 환경이 돼 있는지, 여기서 여기까지 옮겨갈 때 그게 도로 환경적으로 돼 있는지, 뭐 여러 가지 환경 요소가 제대로 돼 있는지, 아, 이런 것들도 좀 판단해 갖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너무 잊지 말이에요. 그 보여주기식 좀 하지 마시고, 예? 이번에 그 어디에 그 저기 그 캄보디아인가요? 거기? 그쪽 문제도 지금 뭐 너무 보여주기식이라 지금 뭐 막, 응?
네. 네.
말들이 좀 있는데 사람이 너무 이렇게 보여주기식 하면 안 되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이런 것도 좀 잘 이번에 이, 어, 우리가 이렇게 뭐 우주 산업 중심적으로 만들려고 하면 그 중간에 허브, 허브 단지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 허브 인프라를 잘 구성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만약에 거기 뭐 과학기술센터도 그쪽에다 져야 되고 우주센터 같은 과학기술센터도 주변에 있어야 되고 또 도로라든가 주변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관리하고 감독하고 또 철저하게 처음부터 그런 것들을 좀 해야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야, 도로 하나가 이걸 꺾지 못해가지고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있다고 할 정도가 된다 그러면 이거 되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이제 이거 말이에요. 그 국민들이 모른다고 해가지고 거기다가 우주 발사체 하나 세워놓고 사진은 우주 발사체 사진을 찍어놓으니까 야, 시설 좋네 이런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엉망이라 그러면 그게 되겠어요? 그게? 이거 좀 이런 것들 우리가 좀 기초부터 우리가 사상누각이란 말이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진 누각은 아무리 멋지게 졌어도 그게 무너진다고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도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총 일조 육천백억 원을 투입해 민간 발사장, 우주 발사체 국가산단, 기술사업화센터 등 스물네 개 핵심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우주 발사체 국가산업단지는 고흥 봉래면 엔엘이 일대 천칠백오십삼만 제곱미터 부지에 삼천팔백억 원을 투입해 이천삼십 년 준공을 목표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현재 서른여덟 개 기업이 입주 의향서를 제출하는 등 민간 투자도 활발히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간 발사장과 발사체 기술사업화센터에도 천사백팔십억 원이 투입돼 국내 상업용 발사 서비스 시장 개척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나로 우주센터 인근에는 국가안보와 첨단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국방위성 전용 발사시설 구축이 추진 중이며 민간기업의 엔진 개발을 지원하기 위한 엔진 연소 시험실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단계적으로 조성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미래 세대를 위한 인재 양성과 우주 관광 활성화를 위해 우주 발사체 사이언스 콤플렉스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해당 시설은 대한민국 우주 역사를 전시하고 우주과학 교육과 체험 기회를 제공해 우주 관광 산업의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제이 우주센터 건립이 국정과제로 반영되면서 전남의 우주산업 생태계가 대전환을 맞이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제이 우주센터는 재사용 발사장을 포함해 시험, 조립, 발사 등 전 과정을 수행할 수 있는 첨단 발사시설로 혁신기업과 스타트업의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핵심 거점이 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민간 주도 우주산업 육성을 위한 우주항공산업진흥원 유치 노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주청 산하기관으로 기업 지원과 기술 실증 인정 등을 다, 담당한 우주산업 산업진흥원이 제이 우주센터와 함께 들어서면 산업 추진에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스오씨 확충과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교통 인프라 확충에도 힘을 쏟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고흥 광주 간 고속도로는 제삼 차 국가고속도로망 계획 반영을 추진 중이며 경정, 경전선 벌교역에서 지선을 연결, 연결하는 우주선 철도와 고속철도 사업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되도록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고흥읍에서 나루우주센터를 잇는 국도 십오 선 사 차로 확장 사업은 지난 팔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 내년부터 본격 추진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고흥은 도로와 철도 등 삼 대 교통망이 완성돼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전남도는 우주항공복합도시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추진해 우주산단 주변의 열악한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연구개발, 시험평가, 인증지원 등 다양한 기업 지원 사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기용 전남도 전략산업국장은 전남 우주발사체 클러스터는 국가균형 발전과 글로벌 우주 강국 실현의 핵심 인프라라며 제이 우주센터와 우주항공산업진흥원 유치, 사이언스 컴플렉스 구축 등으로 클러스터 조성을 가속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홍태 기자였습니다. 도민일보 이면입니다. 예, 이제 이거 이제 타당성 검토를 이제 했네요. 어, 이제 이제 그 국도 타당성 검토를 이제 확장 산업의 <clears throat> 예비 타당성 조사를 이제 통과, 이제 통과한 겁니다.
네.
이게 지금, 예, 이게 지금, 어, 이제 통과해서 내년부터 이제 추진된다고 하는데 부디 좀 그 진짜 졸속 어, 그런 것이 아닌 좀 완벽하고 앞으로 어, 우주산업의 어, 초석이 될 이 사업을 좀 백년 대계로 내다보고 그렇게 추진했으면 합니다.
네. 네.